그러면 DCBS로 가볼게요. 올해는 기존 순체제가 아닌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조체제로 갔었잖아요. 기존에 순장도 하시고 그리고 리더 내에서 PBS나 QT 나누면 되고 있었지만 대그룹에서 각자 선택하면서 한 게 처음이라서 조소개를 짧게.
저희는 이제 필사조고요. 조 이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성경을 필사하는 모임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예배 끝나고 이제 성경 본문을 쓰고 이제 인증하고 이제 간단한 개인 나눔 정도 텍스트로 하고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장님의 이제 준비하에 퀴즈도 하고 진짜 다양하게 열심히 해주셨는데 목사님은 혹시 두 조나 맡으셨었죠, 이번 학기.
네, 저는 통독조하고 PBS조 하고 있어요. 네, 둘 다 재밌고 또 그걸 통해 하나님이 또 주시는 은혜들이 있어요. 네, 이게 하나님의 일만 시키신 분이 아니라 필요한 은혜와 또 넘치는 또 인도까지 허락하신다. 꼭 드리고 싶네요, 이 말씀. <laughs>
<laughs> 그러면 조를 운영하면서 감사했던 점, 기억에 남는 거 혹시?
저희 이제 조에 한동안 이제 지호가 안 나왔어요. 어느 날 이제 갑자기 등장했는데 그간에 이제 성경 필사를 계속 하고 있었다고 그동안에 쓴 거를 이제 사진을 왕창 올린 거예요.
어머, 어떡해, 어머머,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 감동을 받았죠.
감동. 진짜? 요즘 뭐 들어와요?
그래서 요새 또 이제 혼자서 <laughs> 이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혼자 쓰고 있구나. 네. 한 번 더 감동 준비 중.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또 바쁘고 이제 취업해가지고
바쁘구나.
그럴 거라고 믿고, 그리고 필사조를 잊지 않을 거라고 믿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되게 감사하죠.
그쵸, 그쵸.
뿌듯하고.
저는 이제 통독하면서 새내기하고 이제 새내기는 아니죠. 찬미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깊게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그룹의 장점인데 이렇게 대그룹으로 한번 할 때는 사실 좀 만나기 어려운 관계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기회를 통해 또 그렇게 또 알게 되고 또 같이 고민도 나누게 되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PBS는 그냥 모든 게 다 좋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겠지만 또 사람이 할 수 있는 또 낼 수 있는 열심을 최대한으로 내고 있는 친구들이 같이 모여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저도 힘을 얻고 또 그 시간을 통해 이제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들이 또 보이니까 또 감사하고, 예, 그리고 이번에 또 현기가 새로 이제 수혈이 됐는데 현기 효과를 굉장히 잘 봤어요. 모든 조원들이. 그래서 DCBS가 지금 구성이 돼 있는데 또 새로운 친구들이 같이 합류하게 됐을 때 더 재밌는 모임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이어서 본인도 발전하거나 배웠던 거.
지금은 이제 방식을 바꿔서 제가 좀 준비하는 게 좀 줄어들었지만 예전에는 이제 퀴즈를 나름 열심히 내보겠다고 일주일에 3개를 준비를 했거든요.
진짜, 네.
그러니까 막 목요일만 되면 이제 스트레스가 오는 거예요. 목요일부터 이제 QT 책 한번 해설 다 보고 인터넷에 이제 주석 같은 거 강해 설교 이런 거 들어보고 그 시대 이제 문화적인 배경과 그런 것들, 우리가 알 수 없는 비유와 상징들, 그런 것들이 도대체 우리가 모르고 넘어갔는데 어떤 의미인가, 그런 거 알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돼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 저를 위해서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필사조 모임.
맞아, 원래 그 자리를 맡을수록 또 은혜를 많이 주시니까. 저도 잠깐 이렇게 참관하러 잠깐 잠깐 이제 시간 될 때 들어갔었을 때도 이런 퀴즈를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준비하시나 막 그랬고, 진짜 너무 애쓰셨다 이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
통독조 하면서 좀 어려웠던 게, 이제 제가 이제 성경을 이 본문에서, 이 성경에서 이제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찝으면 그걸 어떻게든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전달하고 싶은 저의 입장과 성경을 읽은 청년들의 입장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걸 줄이는 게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퀴즈를 내는데 너무 어려운 거지. 근데 <laughs> 또 너무 쉬워. 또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그게 좀 쉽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걸 하면서 6개월 하면서 그 좀 어느 정도는 좀 맞춰가고 있지 않나. 그걸 배운 것 같고, PBS 하면서는 오히려 이제 하는 걸 보면서 제가 막 이제 도전을 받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매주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사실. 근데 저는 물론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 모임에서 해오는 분들, 특별히 간사님, 이 해오시는 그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야 되겠다, 그런 도전을 받는 게 힘들면서도 또 좋은 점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방법이 맞습니다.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이 맞아요. 지금처럼 힘내서 그 길을 평생 잘 가기를 바래요. 이런 말 또 언제 하겠어요? 그러니까 힘을 내서 그 길 끝까지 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진호 조장님께서 대청과 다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으로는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선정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필사조 모임을 인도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모임 방식을 좀 바꿨어요. 이제 막 퀴즈도 준비하고 이제 같이 나눔도 하고 하다가 지금은 이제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려고 하고 있지만 제약이 많잖아요. 개인과 하나님과의 만남을 조금 더 거기에 집중을 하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방식을 바꿨는데 우리 필사조원들이 좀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선곡했습니다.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네. 우리 구글 설문지에서 열어주시면 돼요.
오,
응원의 글들을 적어주시는 란이 있었어요. 대청이 적어준 위로와 칭찬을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목사님부터 오빠한테 이제
네. 자, 진우 형제님께 한마디. 사진 너무 멋있네요. 연주하시는 모습이 멋있으세요. 항상 대청을 위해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 말투지? <laughs>
선배미 차랄라, 이게 뭐예요? <laughs>
그게 뭐예요?
선배미 아름다움
아, 선배미.
아, 선배미.
생각하지 못한 관점들의 의견으로 다양하고 넓은 생각을 도와주시는 분.
차랄라.
잘생겼다 최진우, 우유빛깔 <laughs> 최진우.
시청자 나갈라.
쌤이 그려내시는 악보가 제 미래보다 밝아요. 야, 이거 뭐 시적인 표현을.
뭐야 이거?
<laughs> 항상 생각지도 못한 선물과 퀴즈를 매주 3개씩 준비하는 진우 형제님의 수고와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기도의 동역자 대청이 있으니 힘내세요. 늘 한자리에서 안주하지 않고 고민하며 헤쳐나가고 있는 것 같아 멋있어요. 10년 뒤가 기대되는 진우 형제.
오, 감사합니다.
늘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썼습니다.
누구지?
<laughs>
그런 사람이 없는데?
와, 감동, 감동,
아, 감사합니다. 아, 특히 이제 10년 뒤가 기대된다 이 말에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감동입니다. 네.
이거를 읽고 감동을 받았는데 목사님 거를 보니까 알바를 썼나 싶은 그런 게 있어요.
긴거 패스해주시고.
그치, 약간 좀 너무 잘 썼어.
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 짐 좀 내려놓으세요. 멋짐. 이거 알바야, 알바. 너지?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댓글 부대가 생겼니? <laughs>
목사님의 말씀이 뼈 아플 때도 많지만 그래서 더 주님께 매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새벽기도 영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트핏이 멋있으십니다. 아빠로 목회자로 너무 멋지세요. 피곤하실 텐데 새벽 예배 온라인이라니 언제나 존경합니다. 목사님, 설교 들을 때마다 너무 빛이 나셔서 화면 밝기 최소로 하고 보잖아요. <laughs> 좀 이상하죠 이거.
아, 웃긴다.
아부성이라도 되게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주접 댓글. 네.
네, 마지막으로 가정과 교회 모두 건강하게 이끌어 가시려 고군분투하시는 모습 너무 잘 느껴집니다. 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첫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말 좀 그만해야지. <laughs>
아, 재밌네요. 우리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그래도.
네.
시간이네.
네.
얼굴 보고 얘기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2부 순서.
참고로 우리 6월부터는 대면으로 모여요. 네,
와우.
아우.
기대해 주세요. 네. <laughs>
오!
이거 10명도 알바 아니야?
들켰네. 어떻게 하지? <laughs>